어, 쉬는 시에도.
예. 말씀 그러면 화장실이
네, 반장님 여기 지금 기사님 오셨어요. 네, 여기 화장실.
음. 화장실이구나. 네, 알겠습니다. 좀 해결해.
아니 뭐 어떻게 생각도 안 하고 여기 여기 여기.
음. 대부분 화장실로 나가니까 배관이 찾네.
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도 한번 그랬거든요.
예. 매립 배관이구나. 천, 천장 배관이 아니고 건물 속에 매립돼 있는 거예요.
아,
같이 얼었나 본데? 음, 예, 돌렸어요. 화장실 물 빠지나 보세요. 얼었네, 벌써. 그 이쪽으로 가요, 이쪽으로.
이쪽으로 가고.
네, 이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꺾이네.
음.
이번엔 여기 얼음도 보이죠?
음.
얼음 쪼가리 보이죠?
바로 그럼 저기 저기 저거에 얼려 있구나. 그러면 저 기둥 그쪽 위에 기둥이 내가 알기로는 기둥 안에 이게 하수구가 있거든요.
예, 기둥, 그렇죠. 예. 기둥 속에서 얼어버리는 거예요.
음, 기둥에서 얼어버리는 거구나.
여기가 이제 <clears throat> 공용관.
음,
우리 노즐 이쪽에서 여기로 내려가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이 집이 뒤로 빠지면 이렇게. 그럼 물 빠졌죠? 네, 빠졌겠죠. 됐어. Perfect. Goodbye. 음, 물바다야, 물바다. 어,
작년에 그 뜨거운 물을 틀어놔도 계속 막힌다 그러는데 일단 틀어놓으면 좀 낫나요?
뜨거운 물이 틀어놓으면은 낫죠, 당연히. 근데 뜨거운 물 틀어놓는다는 건 너무 부담스러운 일이지.
그러니까 계속 돌려야 되는 거예요.
그게 계속 돌아놓고 난방이 안 되고 얘가 자동으로 온수로 전환이 돼버려요.
음,
아,
온수 틀면 그 보일러가 계속 타야 되고 그러면 연료비도 그렇고,
성민아 내가 다시 전화할게. 잠깐만.
이게 이쪽으로 저쪽으로 방향을 해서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.
여,
음,
예.
지금 얼은 거 보니까 일단은 보통 기둥에서 타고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여기서 만나는 뭐 천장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. 거리상으로 보면 여기서 저 벽 쪽에서 내려가는 부분 쪽에 거기서 지금
근데 건물주 쪽에서 저희한테 물을 계속 틀어놓으라 그래서 이십사 시간을.
아, 물이 없으면은 물이 오는 거잖아요.
예.
물을 없으면, 물을 안 쓴다 그러면 배관이 얼 수가 없겠죠.
그렇죠. 예.
그 물을 버리라고 오히려 쫄쫄 흐르면
예.
알죠.
그게 살이 되고 살이 되고 해서 결국 구멍을 얼게 되겠죠.
그죠. 얼, 그거를,
수도는 안 할 수 있지만 하수구는 또 얼게 만들 수가 있어요.
그러니까, 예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수구 배관이 어느 쪽이다 그러면 안 쓰면 좋지만 써야 된다 그러면 예, 이, 이 건물에 자주 오는 부분을 에, 단열을 해서 어, 얼지 않게끔 적극적으로 취하는 게 좋고요.
안 쓸 수가 없죠. 세탁기가 여기 있어서. 그거는 제가 볼 때 어차피 저희는 세입자라 여- 직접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얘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야.
직접 이십사 시간 물을 틀어놓으라 그러는데,
아, 예, 알고 있어요. 아, 그건 말이 안 돼요.
자, 그렇게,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
예.